안녕하세요. 진중의 진, 진짜 중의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TV입니다. 오늘은 역시 장구의 신, 국가대표 트롯 가수 가왕 박서진님 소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바로 어제죠. 2025년 11월 19일 MBN 언포게터블 듀엣에 출연하셔서 정말 역대급 감동을 주셨다는 소식인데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우리 답별님들 그리고 박서진님 아끼고 사랑하는 모든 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방송 혹시 보셨나요?
아, 저는 봤습니다. 정말 여운이 길게 남더라고요.
그렇죠. 방송을 보신 분들도 혹시라도 놓치신 분들도 오늘 이 이야기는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박서진님이 왜 진심의 아이콘이라 불리는지, 그 따뜻한 눈물이랑 진심 어린 노래가 어떻게 한 가족의 마음을 보듬고 시청자들을 울렸는지 관련 기사들을 통해서 그 감동의 순간을 저희가 하나하나 아주 깊이 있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단순한 방송 출연 그 이상의 이야기죠.
맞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언포게터블 듀엣이라는 프로그램, 이게 어떤 건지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네, 그게 중요하죠. 치매로 기억을 조금씩 잃어가는 분하고 그분을 기억하는 가족이 함께 듀엣 무대를 만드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아, 컨셉만 들어도 벌써 좀 뭉클하네요.
그렇죠. 아주 의미가 깊은 그런 리얼리티 뮤직쇼입니다.
어제 방송된 3회 주인공은 32년차 배우 이주아님, 그리고 치매를 앓고 계신 87살 어머니셨어요.
네, 그리고 박서진님은 이분들의 기억을 노래로 함께 만들어줄 메모리 싱어로 함께 하신 거고요.
맞아요. 근데 박서진님은 정말 시작부터 남달랐습니다. 첫 마디가 기억나세요?
그럼요. 의미 있는 무대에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가족의 마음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딱 이렇게 말했죠.
가족의 마음으로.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이게 그냥 방송용 멘트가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이 말 한마디에 박서진 님이 앞으로 이 모녀를 어떻게 대할 건지 그 진심의 방향이 전부 다 담겨 있었던 거예요.
와,
가족의 마음, 이게 이날 모든 감동의 시작점이었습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이 진심 어린 첫 마디부터 벌써 막 마음이 뭉클해지는 것 같지 않으셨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여러분은 박서진 님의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이것도 참 궁금하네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정말 가슴 아픈 공감의 순간들이 펼쳐집니다.
네, 박서진 님이 모녀의 사연을 보면서 계속 눈시울을 붉혔잖아요.
맞아요. 계속 우시더라고요. 근데 그 눈물에 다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렇죠. 첫 번째 눈물은 그 배우 이주아 님이 17년 동안 어머님을 모셨다는 그 사연을 봤을 때 그때 눈물이 터져 나왔죠.
아, 당신의 외할머니가 떠올랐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외할머니요?
네, 치매를 앓으셨는데 유일하게 손자인 자신만큼은 기억하셨던 그 외할머니가요.
아, 그렇구나.
이 부분은 정말 박서진님의 그 깊은 효심 그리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대목 같아요.
정확합니다. 다른 사람의 사연을 그냥 지켜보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네.
자신의 가장 아픈 기억이랑 연결해서 온 마음으로 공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그의 눈물에 같이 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근데 눈물이 한 번으로 그치지 않았어요.
눈물을 흘렸죠.
손자로서의 아픔 그리고 자식으로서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 이 두 가지 감정이 막 교차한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의 공감은 그 누구보다 깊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박서진이라는 가수가 가진 진정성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님의 진심은 눈물뿐만이 아니라 아주 따뜻한 행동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네, 맞아요. 처음 어머님이 박서진님을 딱 마주했을 때 잘생겼다를 계속 연발하셨잖아요.
맞아요. 너무 반가워하셨죠.
박서진님은 그런 어머님 이야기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주고 또 흐릿해진 기억을 아주 섬세하게 이끌어내면서 추억의 퍼즐을 같이 맞춰나갔어요.
어머님의 인생곡을 직접 불러드리기도 하고 듀엣 무대 오르기 전에는 살갑게 말 걸면서 긴장도 풀어드리고
정말 메모리 싱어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 소통 방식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는 거죠. 어르신의 눈높이에 맞춰서 대화하고 또 불안한 마음을 헤아려주는 그 세심함.
네.
이게 어머님의 마음을 열게 한 결정적인 열쇠였던 겁니다.
그 진심이 무대 위에서 그대로 전해졌어요.
그랬죠. 어머님께서 무대에 오른 후에도 박서진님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시면서 네, 그 속마음을 털어놓으셨죠.
아들같이 좋아한다.
정말 뭉클한 순간이었습니다.
진짜. 그런데 박서진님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MC 장윤정님마저 감탄하게 만든 그의 노래 무대. 과연 어땠을까요? 무녀의 그 감동적인 듀엣 무대가 끝나고 박서진님이 답가로 엄마의 노래를 선곡해서 불렀습니다.
네, 기사 표현을 빌리자면 감성 가득한 보이스와 모녀를 향한 박서진의 진심이 더해져 더욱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와, 표현이. 근데 이 무대를 본 MC 장윤정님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뭐라고 했나요?
오늘 가장 잘한 것 같은데.
와,
최고의 가수에게 받는 최고의 찬사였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보여준 모든 공감, 눈물, 따뜻한 소통, 이 모든 게 이 노래 한 곡에 전부 응축돼서 폭발한 거거든요.
아, 그냥 노래만 잘한 게 아니다.
그럼요. 기술적으로 뛰어난 무대를 넘어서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실어서 부른 노래였기 때문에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TV로 보는 시청자들한테까지 그 진심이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어서 스페셜 무대로 때문에까지 선보이면서 방송의 여운을 한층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감동을 만들어낸 주인공이었어요.
자, 오늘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어떨까요? 박서진님의 이번 Unforgettable 듀엣 출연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니었죠.
자신의 개인적인 아픔을 꺼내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듬고 따뜻한 소통으로 마음을 얻고 마지막에는 노래로서 그 모든 진심을 전달하는 하나의 완벽한 서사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사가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단어가 바로 진심 그리고 진정성인 거예요.
아,
박서진이라는 가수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지, 그의 매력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가장 크게 남은 박서진 님의 모습이나 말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함께 그 감동을 나눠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박서진 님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 그리고 한 사람의 진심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과 함께 기억하고 싶은 노래, 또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가요? 그 노래에 얽힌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꼭 부탁드립니다.
비교 불가, 대체 불가, 우리 박서진 가수님의 소식, 앞으로도 저희 진중진TV가 가장 정성껏 그리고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